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영철입니다. 오늘은 어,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IEM 제품이고요. IEM, 인이어 모니터 제품이고요. 지난번에 한번 나눠본 적이 있었죠. 그 케이제트 제트에스엑스라는 모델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과 나눠봤었어요. 그때 당시에 음, 제가 지인을 통해서 그 외국의 유명한 세션팀에서 이 제품을 쓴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이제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막상 이제 들어보고 제가 한번 어, 사용해 보니까 만족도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어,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봤었는데, 오늘은 그게 아니라 알아보니까는 어, 그 시리즈보다 더 유명한 게 케이비이어라는 제품이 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이 제품에 대해서. 근데 물건을 받아서 사용해 보니까 어, 나름 제 스스로 좀 멘붕이 있어서 어, 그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잠깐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시작하기 전에 Unboxing 하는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잠깐 보시고요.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제품이에요. <laughs> 어, 어, 처음에 이제 이 제품을 받았을 때, 어, 조금 이렇게 중국 제품이기도 하고, 제가 몰랐던, 어, 영역이기도 하기 때문에 큰 기대를 안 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막상 받아서, 어, 개봉을 해보니까 전에 받았던, 어, 요 케이제트 이 시리즈보다 훨씬 더 포장 자체도 고급지고요. 마감 자체도 너무 고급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어, 이 겉에가 일단은 메탈 재질의 이제, 어, 모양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일단 <laughs> 와이어가 실버 도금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실버 도금이 되어 있고 조금 더 두껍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전에 제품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투 와이어인지 포 와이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이런 제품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에 대한 만족도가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했던 처음에 선입관하고 딱 물건을 받아서 개봉을 하고 제가 받았던 인상이 확 바뀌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이제 이게 제품을 보다 보면은 이제 그 이 특징을 좀 이렇게 보게 돼요. 이 제품에 대한 특징을. 근데 아, 제가 이제 그 앞에 제품을, 요 제품을 쓰다가, 요 제품을 쓰다가, 어, 이 제품하고 이제 요 제품에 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보통 이렇게 이제 그 ear tip을 이제 벗겨 놓으면은 그 안에 이제 마감 상태를 이제 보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상당히 커요. 이 구멍 자체가. 그래서 야, 요건 조금 단점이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그 사용을 하다 보면 그 귓밥이 이제 이 안으로 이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귓밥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사용하다 보면은 귓밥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안에서 어, 이렇게 좀 빼줘야 되는 작업, 청소를 하는 작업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구멍 자체가 되게 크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와, 이 안으로 충분히 그 우리 귀지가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좀, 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생각을 좀 했긴 했는데, 어, 그래서 제일 먼저 보자마자 어, 이 제품은 바로 한번 이렇게 열어봤어요. 이렇게 열어봐서 딱 보니까 아, 제가 생각한 대로 아주 촘촘하게 그릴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도가 있고, 전에 제품에 비해서는 상당히 그 마감이라든지 전반적인 퀄리티가 조금 더 어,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어, 이 제품에 대한 디자인적인 측면은 상당히 만족스럽다라는 거, 앞에 제품에 비해서는 상당히 고급지고 만족스럽다라는 거가 이제 첫 번째였고요. 근데 두 번째는 어, 보통 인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떤, 제 생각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차음이에요. 그러니까 외부 소리를 얼만큼 내 귀, 귀에 잘 막아주는지를 어, 가 가장 큰 관건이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쉬움은 뭐냐면 어, ear mold 자체가 일반 노멀하게 되어 있어요. 어, 앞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어느 정도 이제 우리 귀의 모양에 본떠서, 그러니까 평균화 시켰겠죠. 평균화 시켜서 가장 일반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형태의 어떤 ear mold로 만들어 줬는데, 요거는 아주 평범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차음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닌가? 어, 그런 아쉬움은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한번 정리를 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 마감이라든지, 어, 케이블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ear mold의 모습이라든지 메탈 재질, 어, 케이스, 이런 부분 전반적으로 되게 훌륭하고요. 거기서 이제 같이 제공해 주는 게 이런 이제 케이스가 있다라는 거죠. 어, 의외로 우리가 이제 이런 인이어 장비를 이제 옮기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이제 케이스가 있으면 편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케이스까지 제공을 하니까 상당히 만족도가 있다는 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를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에 대해서 에프알 값을 한번 제가 제 나름대로 한번, 어, 그려봤어요. 왜냐면 보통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그 제조사에서 나와 있는 에프알 값들이 있어요. 그거는 어떤 측정기를 통해서 나온 어떤 데이터 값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제 귀가, 그러니까 제가 느끼고 제가 느꼈던 어떤 에프알 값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한번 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부정확한 거죠. 제가 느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은 또 다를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느꼈던, 어, 에프알 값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정의를 이렇게 내려보니까, 어, 이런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잘 보면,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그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사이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부스트된 느낌이었어요. 어, 약간, 어, 오버되는 느낌? 어, 그러니까 그 한계선을 약간 넘는 느낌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백 헤르츠에서 어, 한 사백 헤르츠까지 이 정도로 약간 이렇게 부스트 시켜주는데, 이 제품은 상당히 플랫하게 만들어준 특성이 있었어요. 어, 그러지 않고 전 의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이나믹 드라이버 하나에 비에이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이나믹 드라이버 하나를 가지고 이 전반적인 것을 표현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저음 쪽을 이렇게 플랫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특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에이 드라이버 같은 걸 집어넣었기 때문에 그 고역 쪽의 특정 주파수를 이제 많이 부스트 시킨 거죠. 지금 느끼기에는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네, 이런 관점의 에프알 값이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음악 감상용보다는 어, 정말 아이엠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 음원을 한번 보니까, 한번 볼까요? 어, 그래서 이제 여러 개의 음악을 한번 같이 한번 봤어요. Jack of Spade라는 노래하고, 어, 멜로디라는 노래, 그 다음에 또 뭐야, 어, 윈터플레이의 이제 빌리 진이라는 노래, 그 다음에 백의 모닝, 그 다음에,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를 이제 같이 여러 개를 노래를 가지고, 그 각 노래마다, 어, 보는 관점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이제 보니까 제가 처음에 느꼈던 에프알 값에 대한 그 느낌이 고스란히 담아져 있는 거예요. 비에이 드라이버 하나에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썼기 때문에 어, 이 한계점은 분명히 있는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나 제가 서두에서 말했듯이 이 제품은 어, 아이엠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음악 감상용으로, 실생활 속에서 음악 감상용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어, 밴드, 풀 밴드 같은 경우에 이제 모니터, 인이어 모니터가 필요하다고 하면 이건 정말 <laughs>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아이엠이라는 제품 자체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차음이 잘 돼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 환경 가운데가 어, 풀 밴드 같은 경우에는 드럼, 기타, 앰프에서 나오는 스피커, 앰프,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들, 정말 그 음악 데시벨로 따진다고 하면 정말 높은 데시벨이 있는 곳이에요. 스테이지 자체가. 그런 환경 가운데서 그 인이어를 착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분명히 그 현장의 소리에서 한 이십 데시벨 정도까지 떨어뜨려 줘야 그 인이어로서의 역할을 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하지 않는 우리 귀에 ear mold에 어떤 그 본을 떠가지고 그것을 만들지 않는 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십 데시벨까지 내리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거의 한 십 데시벨에서 십오 데시벨 이 사이, 이 정도밖에는 차음이 되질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귀로 착용해서 쓴다라는 거는 일반적인 제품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멀한 제품들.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customize 않, 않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 음악 레벨을, 볼륨 레벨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헤드폰에 볼륨 레벨을 올려서 우리는 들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우리의 귀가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어떤 데미지를 감수를 하고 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느끼기에도 그 정도밖에 차음은 되질 않는 것 같아요. 어, 어떤 제품처럼 엄청나게 이십 데시벨 정도까지 확, 어, 차음이 되는 그런 제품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뭐냐면 작은 레벨에서는 별로 그렇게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음악을 들었던, 앞에 나왔던 그 음악을 들었을 때는 좀 아쉬운 점들이 많았어요. 근데 어느 정도 적정 레벨 볼륨을 올린 이상부터는 정말 괜찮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제품은 어느 정도 레벨을 올린 상태에서 우리 사용을 해야 되는 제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단순하게 음악 감상을 위해서 사용한다라는 거는 조용한 환경 가운데서 사용하기 때문에 음악 레벨을 이렇게 많이 올리지 않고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면 조금 아쉬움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레벨을 끌어올린 상태에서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아이엠으로 쓰기에는 적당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어, 더 이야기할 거는 많은데, 아, 이런 얘기도 한번 해드려야 되겠네요. 음, 여러분들이 어떤 아이엠을 선택을 할 때는 고민을 하셔야 돼요. 아, 이 제품은 어, 솔직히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상당히 저렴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래는 이 정도 되는 퀄리티를 어, 유명 메이커를 사용한다고 하면은요, 정말 비싸요. 어, 몇십만 원 줘야 이 정도 퀄리티를 가지고 여러분들 사용할 텐데, 야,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몇만 원 되지 않는 제품인데도 그만큼 퀄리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저, 아, 좀 놀랬어요. 그래서 멘붕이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그거예요. 왜냐면 어, 너무 <laughs> 이걸 뭐라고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올 수가 있다? 어, 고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거 쓰는, 쓰는 것보다는, 어, 이런 제품으로 다 나눠줘 가지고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어, 밴드에서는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개인적으로 구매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뭐 얼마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자, 음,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처음에 서두에서 말했듯이 멘붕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정말 멘붕이었었어요. 왜냐면 이 가격대에 와, 이 케이스와 ear tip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엄청 주고요. 또 실버, 어, 케이블이에요. 뭘 따져요. <laughs> 그리고 어, ear mold 자체, 이 케이스, 이 제품에 대한 퀄리티가 상당히 고급져요. 이 모든 면을 봤을 때는 와, 어떻게 이 가격이 어떻게 이렇게 팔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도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음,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지 않나. 왜냐면 너무 고급지질 않지만 여러분들의 밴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이 하나 정도는 있으면 요긴하게 쓰겠다라는 생각 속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다음번에는 어, 튜토리얼 강의를 요즘 잘 못했죠. 더 어, 자주 어, 튜토리얼 강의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